여기 보시면 제가 <clears throat> 아주 큰 화분에서 지금 고추 모종을 심어서 이제 심어놨죠. 그래서 이제 어, 수희 아저씨께서 이제 물을 주시는데 저 대신 오 대 오예요. 오 대 오. 근데 지금 고추가 열린 거 보세요. 아주 크게 잘 열리고 있죠. 그리고 여기도 제가 고추를 몇 개씩 따먹기도 했는데 꽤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한 여섯 그루 정도 들어간 거예요. 여섯 그루 정도 들어간 거거든요. 여기 지금 오가피 꺾꽂이 된 거고요. 여기 두루. 그 다음에 여기는, 여기도 오가피네요. 꺾꽂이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아로니아 꺾꽂이 한 거죠. 그래서 아주 잘 자라고 지금 꽃대가 별, 별도로 크게 필요 없이 잘 열리고들 있습니다. 어, 제, 몇 개를 이제 따먹은 상태라. 그 다음에 여기는, 어, 꽃이 또 피고 있죠. 백합일까요? 백합인 것 같기도 하고, 여기 주목, 주목이죠. 여기는 꽃기린, 꽃기린이 또 이제 꽃, 꽃이 나오고 있고, 인삼 벤자민 같죠? 인삼 벤자민 같이 꽃이 피고 있고요. 예쁘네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난인데, 난꽃이 지금 보시면 요런 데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지금 꽃이 피려고 하는 것 같죠? 난이 여기 보시면 뿌리도 내렸어요. 뿌리가, 뿌리가 내린 거 내렸죠? 여기 보시면 뿌리가 내려 있습니다. 내렸어요. 여기 보시면 요 끝에서 새로운 난이 나서 뿌리가 이렇게 내린 거예요. 예쁘죠? 꽃도 지금 피려고 하고 있고요. 감사합니다.